이천십칠 년 칠월 십삼 일 목요일부터 십오 일 토요일까지 삼 일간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이천십칠 선문 오픈 캠퍼스가 진행되었습니다. 선문 오픈 캠퍼스란 모의 전형, 학생부 컨설팅, 학과 체험을 하나로 엮은 옴니버스 구성입니다. 이 행사는 모의 전형 및 전공 체험 등의 기회로 자기주도적인 진로 진학 결정에 도움을 주기 위해 진행되었습니다. 대상은 충청남도 고등학생, 교사, 학부모 등으로 선문대학교 아산캠퍼스 체육관 및 강의실에서 진행되었습니다. 프로그램별 구성으로는 모의면접 및 전공체험 프로그램, 모의실기 프로그램으로 나누어집니다. 모의면접 및 전공체험 프로그램으로는 각 학과별로 A코스 모의면접과 입학설명회, B코스 전공체험과 학과 안내, 자율선문 진진Q, 학부모 대화로 진행되었습니다. 모의실기 프로그램에서는 C코스 시각디자인학과 모의실기, 스포츠과학부 모의실기로 진행되었습니다. 이 행사를 통해 전공체험을 경험한 고등학생들이 무한한 가능성을 찾고 진로진학 결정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이상 선문 위클리뉴스 선은유 기자였습니다.